비닐이 갈기갈기 찢겨나가 곳곳에 구멍난 비닐하우스. 강풍이 지나간 자리엔 철제 뼈대만 고스란히 남았습니다.
농사왕 재배맨! 안녕하세요, 농사왕 재배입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실 때쯤이면 아마 태풍이 지나가고 난 후겠지만 현재는 태풍 링링이 제 농장을 향해 북상하고 있습니다. 비닐하우스를 짓고 처음 겪어보는 태풍이라 걱정이 많이 되는데요. 근데 보시면 제 농장이 좀 산에 둘러싸여 있는 편이라서 큰 피해는 없을 것 같습니다, 사실. 링링을 맞닥뜨리는 제 농장의 상황을 생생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자, 여러분, 태풍 링링이 찾아왔습니다. <clears throat> 태풍이 찾아왔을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일은 비닐하우스 문을 닫는 일인데요. 저도 보시면 지금 하우스 측창과 그리고 앞뒷문을 전부 다 닫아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그냥 닫아놓는 게 아니라 바람에 문이 흔들리다가 열릴 위험성이 있어서 저는 이렇게 끈으로다가 다 묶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점검해야 될 게, 네, 이제 하우스 안에 바람이 안 들어오도록 하는 게 관건인데 지금 이 비닐하우스와 비닐하우스 사이 공간으로 바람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수하는 작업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닐랑 한마로. 자, 저는 이제 낫을 돌고 돌아다니면서 상황을 살필 계획인데요. 이 낫으로 뭘 할 거냐? 상황을 살피다가 바람이 너무 심하게 불어서 이대로는 하우스가 날아가겠다, 뽑히겠다 싶을 때는 낫으로 비닐을 과감하게 찢을 겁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비닐을 찢어주지 않으면은 하우스 파이프가 뽑혀서 아예 통째로 날아가 버려요. 파이프가 뽑혀서 막 엿가락처럼 휘고 난리 납니다. 그럴 바에는 차라리 비닐을 찢어서 바람을 통하게 하고 비닐만 교체해주는 게 현명하다 이거죠. 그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저 바람 많이 불 때 비닐 과감하게 못 찢을 것 같거든요. 제발 제가 이 낫을 사용하게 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아!
네, 여러분, 태풍이 무사히 지나갔습니다. 사실 비닐하우스 말고는 뭐 날아갈 것도 딱히 없어서요. 이제 두 번 다신 자연을 우습게 보지 않겠습니다. 살면서 무언가를 지켜야 하는 태풍을 맞아본 적은 이번이 처음인데 정말 무섭고 감회가 새롭네요. 이번 태풍으로 인해 피해를 보신 분들이 계신다면 하루빨리 회복하기를 기원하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농장 이번 태풍의 최대 피해자, 지붕이 날아간 토르. 내일 내려가서 주워줄게.